안녕하세요. 이루비프로입니다. 오늘은 오로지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, 스피드 훈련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한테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을 보시면 개인차는 조금 있지만 보통 20에서 40m 정도 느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레슨 시작합니다. 자, 우선 스피드 훈련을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건 어느 정도 패스의 일관성과 정타 확률, 이 부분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스피드 훈련을 해야 그 훈련이 더욱더 효과적일 수 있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몸의 움직임과 팔 등이 어느 정도 받쳐져 있는 상태에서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가장 많이 시키고 가장 효과를 많이 봤던 연습법은 가벼운 것을 최대한 빠르게 휘두르는 것인데요. 이 훈련법은 클럽보다 가볍기 때문에 최대의 스피드를 순간적으로 낼 수 있게 해주며 이렇게 낭창거리는 것을 휘둘렀을 때 코어나 팔 로테이션, 하체 등이 어떻게 써져야 더욱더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해주는 훈련법입니다. 그래서 어떠한 방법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하냐면요. 백스윙과 팔로스루를 멈추지 않고 빠르게 휘둘러 주셔야 하는데 이때는 최대의 스피드를 내는 것과 팔 로테이션을 통해 손목 스냅을 잘 써야 하며 스틱이 휘어질 수 있도록 휘둘러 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옹졸하게 소심하게 이런 식으로 휘둘러 주시면 안 되고요. 어떻게 휘둘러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백스윙 갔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휘둘러 주셔야 하고요. 그렇게 되면 팔과 손목에 집중되어 있지만 사실은 코어에 굉장한 힘이 들어오게 되고 왼 다리가 잘 잡혀져 있는 것과 리듬감 없이는 절대 제대로 휘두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아마 처음에는 10개도 하기 힘들 거예요. 이 훈련법의 포인트는 오래 지속하는 것보다는 몇 개를 정해서 단시간 안에 최대의 스피드를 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 훈련은 공을 실제로 칠 때 순간적인 스피드를 낼 수 있게 해주고 우리는 이렇게 손의 스피드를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몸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몸의 움직임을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훈련법을 통해서 비거리를 늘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